찬송가 180장, 찬송가 180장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38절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5절부터 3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25절에서 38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예루살렘의 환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민족들이 혼란하고 곤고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는 무서워서 기절할 만큼 놀라운 소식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주님이 경고하시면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화과 나무가 잎이 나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지 않느냐. 이 자연의 시기와 시대를 분별하는 것처럼 깨어 있어서 항상 주님 맞이할 준비하고 있어라 말씀하십니다. 36절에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주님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맞이하기 위해서 항상 기도해라. 그리고 깨어 있어라. 주님 앞에 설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그 마음으로 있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서 항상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설 줄 알고, 주님 앞에 서서 우리가 심판받고 판단받을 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또 두려운 마음으로 경건한 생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 약 한 130여 년 정도 되는 이 기간 동안 자칭 스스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다 혹은 보혜사 성령이다, 구원자다 말하는 사람들이 50명이 넘게 있었습니다. 자칭 스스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알려진 사람들만, 그래도 많이 알려진 사람들만 그렇게 그 숫자니까요. 덜 알려진 사람들까지 하면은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단 사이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럴까요? 우리 한국만 그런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나라들도 분명히 그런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하고, 그리고 그런 말들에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칭 내가 예수라고 말하면서, 재림 예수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죽지 않고 영생불사한다, 그렇게 거짓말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죽고 그 추종자들이 그 시체를 한 달을 놔두고 다시 살아나기를 기다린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시체는 썩고 살아나지 않고 결국 땅에 매장하고 묻었는데요. 그런데도 아직도 그의 말을 추종하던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모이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안 살아나면 거짓말한 줄 알고, 야, 우리 속은 거구나. 영생 불사한다고 죽지 않는다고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고 하더니 죽었네. 이게 다 거짓말이었구나 하고 깨닫고 나와야 할 텐데 그러질 않습니다.
이단에 미혹되거나 한번 속아서 넘어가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짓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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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다 보니까 거짓말에 둔감해지는 겁니다. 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거짓인지 참인지에 대한 구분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34절 말씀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우리는 매일매일이 주님 앞에 설 날, 매일매일이 주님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날, 주님 앞에 설 때 내가 흠없고 티도 없이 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경건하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매일매일 스스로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종말론적인 신앙, 종말의 신앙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매일매일이 끝인 것처럼 오늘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주님 만날 수 있는 것처럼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그렇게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땅에 무엇인가 사랑할 만하고 아름다운 것이 있어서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미혹되어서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누구 앞에 설 사람들이요? 주님 앞에 설 사람들, 하나님 앞에 갈 사람들, 천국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살아가는 날들 속에 재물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재물을 사랑해서 재물의 마음을 빼앗길 사람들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돈을 사랑하다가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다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깨어있기 위하여 기도하고, 그리고 스스로 조심하고 우리의 삶을 살피고, 그리고 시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만날 날을 준비하면서 주님 만날 때에 그 앞에 설 것을 준비하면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하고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미혹되거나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의 욕심이나 정욕 때문에 마음이 어두워지고 둔하여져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과 멀어진 채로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죄악이 많아도 거기에 휩쓸리지 않게 하시고 나 스스로를 늘 살피고 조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흠도 없고 티도 없이 서기 위하여 경건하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성결하게 하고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삶, 거룩한 경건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사랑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이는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이 죄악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면서 영혼들이 구원받아야 하고 정결하게 씻겨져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필요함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고 그 십자가 아래 무릎 꿇고 나는 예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죽었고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으로 하나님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신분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애의 발자취가 하나님 거룩한 믿음의 발자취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주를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과 가정을 위해서, 기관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그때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연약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또 교회의 토지 문제가 잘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해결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여 인도하시고 주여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우리 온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 신실하고 거룩한 행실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신앙의 잣대가 있는 믿음의 잣대가 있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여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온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믿음 있고 스스로 조심하고 주님 맞이하기 위하여 깨어있는 삶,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으라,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즐거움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 만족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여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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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장자들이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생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주 앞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흠도 없이 티도 없이 서기 위하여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분별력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정욕과 탐욕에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이 둔하여지고 깨닫지 못하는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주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스스로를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 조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경건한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서 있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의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장로님, 권사님들, 재직들, 직분자들이, 봉사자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충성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충성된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감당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남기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헛되이 헛되이 사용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날마다 조심하면서 거룩한 삶이 있게 하옵소서. 거룩한 삶의 씨름이 있게 하옵소서. 믿음의 선한 싸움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충성된 마음이 있게 하옵소서. 충성된 일꾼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들로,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로 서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온전히 만들고 순종하는 삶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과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그 영광이 하나님 증거되게 하시고 자랑되고 찬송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각 기관들 남전도회, 전도회 하나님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들 하나님 각 기관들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고 주의 함께 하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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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축복하시고 성령 하나님 축복하시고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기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을 주님 인하여 우리 하나님을 주님 기억하시고 연약한 우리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주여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날마다 힘 주시옵소서. 주여 새 힘을 주옵소서. 날마다 새 힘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옵소서. 주의 권능으로 함께하옵소서. 나는 치료하시고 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치료하옵소서. 주여 고쳐주옵소서. 치료의 광채를 비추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광채를 비추어 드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치료의 광채를 비추시고 주여 깨끗게 하옵소서. 주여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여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여 깨끗하게 하옵소서. 주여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치료하시고 주여 회복을 주옵소서. 주여 회복을 주옵소서. 주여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성령 하나님 함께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